이번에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에 합격한 정우혁 학생을 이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친구는 제 애제자 중에 한 명인데요. 아주 공부 잘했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여러 군데 합격을 해가지고요, 여러분들 소개를 하게 됐는데, 이 친구가 시험 보기 전부터 워낙 성적도 좋고 또 여기저기 시험을 쳤을 때 합격을 해가지고요, 너는 꼭 합격할 거다라는 얘기를 했었던 그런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에 대한 소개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5학년도 일반 편입학 전형으로 중앙대학교 약학부, 원광대학교 치의학과, 그리고 연세대학교 생명공학과에 합격한 정우혁입니다. 제 전적대학교는 중앙대학교 생명과학과입니다.
우혁아, 근데 너 이번에 잘 여러 군데 돼서 어디 갈까 나도 사실 좀 궁금하긴 했는데 결국 이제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으로 결정을 하긴 했어.
네. 네.
거기에 가게 된 이유가 있을까?
저도 많은 학교를 붙고 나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주변 어른분들께서는 치의학과에 진학을 하는 것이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 적성과 흥미를 생각했을 때 약학을 좀 더 공부해보고 싶어서 약학부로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중앙대학교 약대가 거의 탑권에 있는 학교이기도 하고 또 작년에 내 또 학생이 거기 가 있으니까 선후배로 잘 지내면 되겠다.
네. 네.
그 친구 작년에 내 조교했거든.
아,
정시가 아닌 편입으로 약대 편입을 준비하게 됐는데 그 특별한 계기가 이제 있었을까?
우선 고등학교 3학년 때 수능을 응시했을 때도 과학탐구에서 좋은 성적을 얻었었는데 의학대 편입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알아보고 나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고 자신 있는 과목인 과학만 공부하면 된다는 것이 큰 메리트로 다가와서 이제 편입학을 준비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약대 편입을 이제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이제 스펙을 좀 활용해야 되고 또 어떻게 약대 편입을 준비를 했는지에 대해서 말을 좀 해줄 수 있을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논문이라든지 연구실 인턴 같은 스펙이 없었긴 했지만 중앙대학교 병원에서 반년 정도 자원봉사를 했었던 경험이 있는데 이 경험을 통해서 임상약사라는 꿈이 생겼다는 것을 학업계획서에 잘 녹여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편입을 준비하면서 사실 학생들이 필딱고사에 대한 걱정이 가장 많고 또 준비를 많이 하는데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또 어떤 강좌가 많이 도움이 됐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줄래?
저는 두 가지의 강의를 추천을 드리는데 우선 첫 번째는 최성훈 교수님의 심화이론 강좌를 추천을 드립니다. 우선 많은 의학대 기출문제들을 풀이하다 보면 이런 것까지 나오나 싶을 정도로 지엽적인 내용들이 많은데 그럴 때마다 항상 교수님의 교재를 찾아보면 모두 다 적혀 있더라고요. 그만큼 교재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 어려운 내용들도 교수님께서 상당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 또 이론과 동시에 매주 추가 문제도 제공을 해주시는데 그 부분이 제게 있어서 필답고사를 잘 보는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교수님의 식생분진 강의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합격하게 된 중앙대학교 약학부의 필답고사의 경우 지필고사의 식생문제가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교수님의 식생분진 강좌를 통해서 이론을 정확하게 잘 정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문제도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풀면서 복습의 효과까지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내 교재가 2007년부터인가 이제 썼던 교재인데, 그때 제목을 Total Biology로 이름을 지으면서 모든 내용을 한번 다 포함시켜 보자 이런 생각으로 처음에 약간 과대망상 가지고 <laughs> 이렇게 책을 만들게 됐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내용들이 풍부하게 많아져 가지고 많은 학생들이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아까 또 너가 말했던 것처럼 그 추가 문제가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 그래서 아예 올해는 좀 더 열심히 보라고 문제집에 이제 포함을 시켰어. 그래서 이제 문제집이 전에는 한 권에 내가 추가 문제 강의를 쭉 했는데 올해는 이게 세 권이 된 거야. 그래서 애들이 그거 지금 보고 막 기겁을 하더라고.
<laughs> 역시 교수님께서 굉장히 학생들을 위해서 커리큘럼을 매번 잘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굉장히 학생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안 바꿀 거야. <laughs> 나도 너무 헷갈려. <laughs> 여름방학 때 굉장히 중요한 시기거든. 특히 이제 편입 준비하는 재학생들의 경우에는 여름방학 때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 근데 너도 그때 내가 이렇게 기억을 되짚어보면은 성적이 그때부터 확 오르는 느낌이 이제 사실 들었었거든. 그럼 너만의 노하우가 있을 것 같아서 여름방학을 어떻게 잘 보냈는지, 또 생활을 어떻게 습관을 잘 가져갔는지 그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줄래?
네, 우선 저는 7월 달부터 공부를 시작했기 때문에 여름방학 2달 동안에 최대한 이론을 빨리 완벽하게 다지는 것을 목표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교수님의 심화 이론 강좌를 7, 8월 2달 동안에 끝내는 것을 목표로 공부를 했는데 그 커리가 원래 4달치 강좌잖아요. 근데 전 생명과학을 전공하고 있었기 때문에 2배속으로 빠르게 강의를 수강해도 무리가 없겠다는 판단하에 최대한 많은 내용을 다시 훑는 것을 목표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또한 심화 이론 강의를 수강하면서 교수님께서 주신 추가 문제를 풀면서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그거를 교재에 옮겨 적어서 그 부분을 많이 회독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던 게 성적이 향상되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또한 2월 달까지 시험이 지속되기 때문에 여름부터 무리를 하면은 <laughs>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까 봐 여유롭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여름방학 때는 할 일을 한 오후 9시 정도까지 끝마치고 그냥 좋아하는 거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바른 생활 사나이였던 것 같네.
<laughs>
<laughs> 9시까지만 공부하고도 붙었다는 거잖아. 본인의 이제 뛰어난 머리를 지금 선전한 거지. 그치?
<laughs> 전 노력파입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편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GPA라든지 또는 뭐 공인영어 성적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GPA가 반영된 학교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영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어 성적이 안 나오면은 뭐 지원하기가 힘들고, 워낙 이제 의학대 쪽은 거의 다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너도 GPA도 물론 좋았지만 이제 영어 성적이 굉장히 <laughs> 탁월했던 것 같아. 그러면 그 영어를 잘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했는지, 또 그런 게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줄래?
네, 우선 저도 의학대 편입을 위해서 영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평소에 영어에 좀 자신이 있는 편이었었기 때문에 2주 정도 단어를 암기를 했더니 바로 980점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 이후로 만점을 받기 위해서 토익을 굉장히 많이 응시를 하긴 했는데 만점은 아쉽게 받지 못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번에 편입을 경험하면서 느꼈던 거는 공인영어가 만점이 아니니까 1차에서 탈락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좀 있었어가지고 공인영어를 만점을 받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영어가 더 중요해진 것 같은데 960점? 이 정도만 넘어가면은 사실 시험을 여러 번 봐가지고 만점을 받는 거지, 뭐 980점과 990 사실 차이는 없잖아, 사실 실력적으로 보면은. 그런데 편입을 성공하는 데 있어서는 만점 받는 것이 안심이 되고 또 실제 합격에도 약간 영향을 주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서 GPA보다도 나는 영어 성적이 더 중요하지 않나, 뭐 이런 개인적인 생각은 있어. 중앙대학대 같은 경우에는 면접이 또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 또 자기소개서도 써야 되고 그런 것도 좀 필요하잖아. 준비들도 열심히 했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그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줄래?
네, 우선 자소서 같은 경우에는 최성윤 교수님께 첨삭을 받았었는데 교수님께서 어떠한 방향성으로 작성을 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은 이러한 표현은 좀 이렇게 수정을 했으면 좋겠다라든지 많은 도움을 받은 덕분에 제가 중앙대학교 약학부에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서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연구실 인턴이라든가 그런 논문 이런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다른 활동을 많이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중앙대학교 병원 암센터에서 실제로 자원봉사 활동을 많이는 아니고 한 60시간 정도 진행을 했고 이외에도 의약품 인허가 비교과 과정을 이수를 하거나 등의 추가 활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자소서도 굉장히 많이 바꾸거든, 다. 근데 내 기억에 너는 되게 자소서도 잘 써왔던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돼 있으니까 조금만 고치고 다른 학교 것도 가져와 막 그랬던 걸로 기억해.
네.
그지? 그러니까 너는 참 다 잘했다.
<laughs>
<laughs> <laughs> 그 11월, 12월 달 그때가 이제 마지막 대비하는 기간, 파이널 기간인데 그때 막 모의고사도 보고 막 이런 거 준비 많이 했었잖아.
네.
그때는 그럼 어떻게 또 공부를 해나가는 게 좋은지 그에 대한 얘기를 좀 해줄래?
네, 우선 저는 파이널 강좌 때는 매 시험마다 1등을 하는 것을 목표로 9, 10월 동안 파이널 커리큘럼을 대비를 미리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 심화이론 강좌 교재를 굉장히 많이 회독을 돌려가지고 모르는 부분이 최대한 없을 때까지 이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고, 이제 11월 들어오고 본격적으로 파이널 커리큘럼이 시작됐을 때는 이제 문제를 풀이하면서 몰랐던 부분을 이제 교재에 적어 나가면서 그 부분만 좀 회독을 많이 쌓아가는 식으로 공부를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생물 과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양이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한 부분만 특정적으로 좀 깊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빠르게 많은 부분을 좀 여러 차례 회독을 돌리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나도 맨날 강조하는 게 학생들한테 그 문제 틀리면은 그걸 꼭 책에다 적어놓으라고. 왜냐면 이거 찾기가 너무 어렵거든. 특히 생물은 너무 양이 많은데 내가 적어놓지 않으면은 어디서 이걸 봤는지 기억이 안 나니까. 그런데 나중에 못 찾으면 엄청 불안하잖아. 우리 시험이 12월 중순부터 시험이 시작돼가지고 1월까지 거의 매주 시험이 되게 많은데, 그럼 그 학교들을 내가 어떻게 선택을 해가지고 준비를 했을까, 뭐 이런 거. 뭐 예를 들면 일주일에 뭐 2개 학교 정도 선택을 했다든지, 내가 그 선택한 어떤 방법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하고, 시험들이 계속 반복이 되니까 컨디션 관리 굉장히 중요한데, 시험 전날이라든지 시험 당일날 어떻게 관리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줄래?
네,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수험생분들보다 정성적인 요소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많은 학교에 지필 시험을 응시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한 군데 제외를 하고는 전부 운이 좋게 1차 합격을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면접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붙은 학교가 <laughs> 감사하게도 너무 많다 보니까 약간 그 중에서 선택을 해서 면접을 보러 갔던 것을 제 전략 아닌 전략으로 좀 세워서 이렇게 응시를 했던 것 같아요. 컨디션 관리 측에 있어서는 우선 지필고사 전날에는 최대한 교수님의 심화이론 교재를 <laughs> 최대한 많이 빠르게 회독을 돌리려고 했고, 면접 전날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지원 동기라든지 자기소개 그런 부분만 조금 다시 읽어보는 정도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시험 전날 그러면 전체적으로 회독을 이렇게 다 하고 간 거야?
네, 저는 교수님의 이 심화이론 교재가 총 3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저는 3권을 전부 다 읽었던 것 같아요, 하루.
대단하네. 응? <laughs> 혹시 슬럼프를 겪었던 기간이 있을까?
근데 저는 첫 번째 면접 끝나고 나서 슬럼프가 왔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전에 면접을 봐본 경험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긴장도 굉장히 많이 했고, 실제로 첫 면접을 끝나고 나서 제 기대와는 다르게 굉장히 아쉽게 면접을 봤기 때문에 좌절감도 많이 들고, 그래서 멘탈적으로도 힘들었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음 면접도 망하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불안감이 좀 힘들긴 했는데, 그거는 다음 면접 준비를 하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또 자소서 쓰고 이렇게 하면서 주어진 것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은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이 그 슬럼프에 대해서 <laughs> 내가 좀 얘기하면은 애들이 슬럼프에 빠지거든, 한 번씩은 다. 근데 빠지는 이유는 그거잖아. 사실은 내가 이거 안 되나? 떨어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걱정 때문에 사실 슬럼프에 가는데, 그거 이제 극복하려고 애들 막 클럽 가고 <laughs> 어디 여행 가고 이러잖아? 그럼 더 깊은 슬럼프로 <laughs> 못 나오는 애들 내가 많이 봤거든. 그래서 슬럼프에 빠지면 아무것도 하지 마라, 진짜. 그리고 가만히 앉아있다 보면은 내가 이거 왜 이러고 있지? 라는 이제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슬럼프가 빨리 극복이 되는 건데, 학생들이 슬럼프 극복을 엉뚱하게 해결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궁금하더라고. 넌 어떻게 해결했는지. 자, 편입을 이제 준비하면서 내 수업을 이제 많이 들었었는데, 내 수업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주고 또 그 시스템적인 면에서 어떤 것들이 괜찮았는지 이런 것들 좀 얘기 좀 해줄래?
최성윤 교수님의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 심화 이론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다음에 식생분진, 기출문제 풀이, 그리고 마지막에 파이널 모의고사로 이루어져 있는데, 심화 이론 강의에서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까지 학습을 한 뒤에 이게 문제로 어떻게 직접 적용이 될 수 있는지를 익힐 수 있어서 굉장히 차곡차곡 내용을 쌓아가기에 좋은 커리큘럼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교수님께서 주시는 추가 문제가 이번에 중앙대학교 약학부 필답고사 유형이 조금 많이 바뀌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특히 실험이 주어지고 이러한 결과값이라든지에 대해 해석을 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 교수님께서 주신 추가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다 보니까 바뀐 유형을 보고도 당황하지 않고 잘 문제를 풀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작년에는 이제 우리가 심화이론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심화이론이 어떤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이름이어서 그래서 올해부터는 이제 필수이론이라는 걸로 바꿨고, 그다음 내가 이제 문제풀이를 할 때 사실 그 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많이 사실 해주는데, 실제로 이제 편입시험이 이제 단순하게 암기 형태에서 좀 벗어나는 것 같아. 특히 약대 시험 들어오면서부터 약학대학들이 여러 가지 내는 그 유형들이 원리를 좀 물어보는 이런 형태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내 교재 점점 괜찮아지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laughs> 들어. 편입을 준비하는 이제 친구들이 사실 여러 직렬 또는 여러 학교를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경향이 사실은 많이 있어. 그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사실 많이 있겠지. 근데 너도 사실 보면은 여러 군데에 지원을 했고 그 각각 다 합격을 또 사실은 해냈단 말이야. 난 그게 되게 되게 뛰어난 점이라고 생각을 해. <laughs> 뭔가 좀 독특하다. 그럼 너도 왜 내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었고 그 여러 개 또 합격하게 된 노하우? 자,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해줄 수 있을까?
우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의과대학 편입학 TO가 굉장히 많이 감소를 하거나 없었던 학교가 많았기 때문에 약학대학이나 치과대학 편입학 경쟁률이나 합격선이 크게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기 때문에 연고대 편입학을 동시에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저는 멘탈이 많이 약한 편이어서 불안감에 공부를 하기 힘든 날도 있기는 했는데 만약에 의학대 편입이 잘 안 되더라도 연고대에서 다시 plan B로 다시 재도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조금 더 안도감을 갖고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연고대 편입이 이제 거의 처음에 있잖아. 12월 둘째 주, 셋째 주에 보통 많이 이제 있는데, 연고대를 다니는 <laughs> 학생들은 또 아니겠지만 자기 학교가 아니면 뭐 고대생도 사실 연대 시험 칠 수는 있는 거니까 그냥 가겠다라는 마음보다는 뭐 약간 시험에 대한 준비, 이런 것들을 한다는 차원에서 한번 가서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미리 연고대 지필고사를 경험을 하고 나니까 불안감이나 긴장감이 다음 지필고사들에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자, 끝으로 올해 시험 보는 학생들에게 응원의 한마디를 좀 부탁해요.
저도 힘들고 공부하기 싫을 때마다 합격자 인터뷰 영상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고는 했었는데 저 또한 작년에 공부를 하며 제가 이 자리에서 합격자 인터뷰를 진행하게 될 거라고 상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아무리 불안하고 힘들더라도 최선을 다하신다면 내년에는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에서 인터뷰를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화이팅!
나의 한계, 대학 편입으로 뛰어넘어 상승하자!
편입은 김영, 김영편입 화이팅!
화이팅!